찡 찡 소리 나는 것처럼 총을 딱 쐈는데 휘청하더니 뛰어와요. 부사수가 <laughs> 총 뽑아서 그대로 총 쏴버려요. 근데 또 휘청하더니 또 뛰어와요. 총을 두 발에 맞았는데 뛰어올 수가 있을까? 경찰관은 불심검문 대상자에게 질문을 하기 위해
범행의 경중, 범행과의 관련성, 상황의 긴박성, 혐의의 정도, 질문의 필요성 등에 비추어 목적 달성에 필요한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 사회 통념상 용인될 수 있는 상당한 방법으로.
정지시킬 수 있고, 여기 어떻게 정지시키는 거? 배후에서 손을 얹는, 앞에서 막는, 자전거 짐받이 잡는 정도. 요 정도가 딱 사회 통념상 허용되는 정도예요. 업어치기 안 돼요. 질문에 수반하여 흉기 소지 여부도 조사할 수 있다. 뭐는 없어? 소지품 검사. 그리고 소지품 검사도 학설 대립이 있습니다. 동의가 있는 때는 둘 다 가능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지품 검사할 때 다 어떻게 하셔야 돼? 선생님 그 가방 안에 좀 보여주세요. 근데 그런 경우 진짜 많아요. 그 가방 안에 있는 거 좀 봅시다 하면 갑자기 꺼내서 이렇게 달려드는 경우 진짜 많아요. 저번에 우리 광주에서 있었던 일도 보면 쇼핑백 안에서 갑자기 꺼내갖고 달려들잖아. 제가 경찰학교에서 봤던 거 진짜 충격적인 거 본 게 여자분이 들고 달려드는데 일요일 아침에 어떤 여자가 키리를 신고 또각또각 소리 내면서 동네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 <laughs> 자꾸 가방에서 뭘 꺼내. 근데 은색이 자꾸 이렇게 보여. 찡 찡 소리 나는 것처럼. 그거 알아? 칼날 씩 보면 영화 특수효과 그거 알아? 싱 이러고 이렇게 자꾸 보이는 거야. 동네 산책하는 사람들이 신고를 한 거예요. 경찰관들 2명, 남자 둘이서 갔는데 예쁘고 아리따운 느낌이었어요. 키를 신고 이렇게 또각또각 다니니까. 죄송한데 뭐 신고가 들어와갖고 가방 좀 한번 봅시다. 가방이요? 왜요? 하고 가방 이렇게 뒤적뒤적 하다가 칼 들고 갑자기 이렇게 돌면서 차키처럼 뛰어와요. 막 뛰어면서 찌르려고 그러니까 경찰관들이 놀래갖고 뒤로 뛰어서 막 도망가는데 계속 쫓아오니까 무섭잖아. 다시 뒤로 돌아서 전속력으로 도망가가지고 한 10m, 20m 뛰어간 다음에 이 사람은 키를 신고 있잖아. 못 뛰어오죠. 그러니까 거리가 어느 정도 벌어지니까 총 뽑아서 해버려 하는데 계속 달려드니까 총을 딱 쐈는데 허벅지에 그대로 관통됐어요. 딱 맞았는데 휘청하더니 다시 뛰어와요. 제가 이거 블랙박스 영상으로 다 봤거든요. 너무 무섭잖아. 맞았는데 또 뛰어와. 부사수가 <laughs> 반대편에서 총 꺼내가지고 반대다리도 맞췄어요. 근데 또 휘청하더니 또 뛰어와요. 제가 그거 보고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사람이 저렇게 총을 두 발에 맞았는데 저렇게 뛰어올 수가 있을까? <laughs> 되게 의심스러웠었는데 10m? 이렇게 가다가 그대로 풀썩 쓰러지더라고. 근데 사람이 흥분하니까 그냥 막 뛰어갔던 거예요. 알고 보니까 남자친구 죽이려고 그렇게 칼 들고 갔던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당해요. 경찰관들이. 그러니까 우리는 흉기검사 관련 규정이 있죠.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열어서 보여달라 그래야 돼요? 근데 요거는 뭐가 있어? 신고가 있잖아. 그럼 관련 근거가 있죠. 합리적인 근거가 있을 때는 뺏어다가 소지품 검사 하셔도 됩니다. 그게 흉기 검사야. 이게 현행범 체포에 수반한 압수수색이잖아. 이걸 만약에 봤는데 없어, 아무것도. 눈썹 칼이네. 아휴, 죄송합니다. 저희가 신고가 이런 게 들어와가지고. 그럼 민원 넣겠죠? 민원 넣으면 어떻게 할 거야?
신고 들어왔잖아. 칼 들고 돌아다닌다는데 그럼 어떡해. 다른 사람 죽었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했습니다 라고 하면 돼요. 그런 신고 있으면 무조건 가방 뺏어다가 보세요. 알았죠?